포켓몬스터 저번화 이야기. 프리저를 잡기 위한 모험을 통해 리오르를 잡게 되고 디안시라는 페어리 포켓몬을 뜨지만 역술을 발휘해 실패되고 만다. 그렇게 기다리던 프리저를 잡으려고 오게 되고 힘겹게 잡게 되며 이야기는 끝이 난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포켓몬스터 8화겠죠? 네, 8화일 거예요. 맞나? 6화, 7화, 8화. 아, 네, 8화네요. 네, 8화인데 오늘 해볼 것은 제가 이제 리오르가 있어요. 리오르를 이거 잡았는데 리오르가 레벨 56이죠? 굉장히 높은데 능력치 보시면 이제 친밀도가 213이에요. 213인데 이게 220이 되면은 진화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220으로 리오르를 또 진화시켜 주고요. 이제 데기라스, 이 데기라스를 제가 마기라스로 또 진화를 시킬 겁니다. 그리고 할만한 게 이제 또 미션을 또 이제 제가 이번 화부터 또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 100개가 달리면 항상 마스터볼이 저에게 지급이 되기 때문에, 네, 그 6화가 네, 좋아요가 100개가 되지 않아서 제가 마스터볼을 하나 꺼내지 않았어요. 네, 여러분들 그것도 좋아요가 100개 되면은 네, 꼭 마스터볼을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laughs> 일단 미션은 무엇 무엇이 있냐면요. 자, 일단 첫 번째 미션, 포켓몬 아무거나 3마리 잡기. 네, 보상은 이상한 사탕 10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미션. 자, 하시마라님께서 신청하신 미션인데 이 미션은 조금 신기해요. 자, 잉어킹 잡고 잉어킹을 용암에 소환해서 잉어킹 용암에 죽게 하고 잉어킹이 죽으면은 치료센터에서 치료하고 소환해요. 그러면은 죽기 전에 잉어킹을 직화시키면은 갸라도스가 속성이 달라진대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볼 건데 보상은 이상한 사탕 20개고, 자, 세 번째 미션은 보스 포켓몬 2마리 잡기. 이상한 사탕 10개랑 한카리어스를 메가나이트로 진화할 수 있는 구슬을 하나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지금 먼저 해볼 거는 리오르를 먼저 진화를 시켜보죠. 일단 리오르가 그래, 평온의 방울. 이 방울이 친밀도를 많이 올려주는 역할을 한대요. 리오르 레벨업을 시켜봅시다, 리오르를. 뭐야, 죽었어. 왜 이렇게 약해? 그거 리오르 소환하고 걸어다녀도 친밀도 올라요. 아, 진짜요? 이게 레벨업 할 때마다 친밀도가 한 3, 4씩 오르는데 한 레벨을 한 2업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상했을 때는. 아유, 친밀도 이거 그냥 데리고 다니면서 한번 여기 계속 이게 소환해 놓을게요. 그러니까 리오를 계속 소환해 놓고 이게 친밀도 오르는지 확인해보자. 뭐야, <laughs> 싸움 걸렸어. 아니, 리오르 죽는데 이러면은 안 죽을 거라 생각하고 때려봅시다. 오케이. 리오르를 지금 계속 소환해 놓은 상태죠? 오케이. 리오르를 소환해 놓은, 리오르를 소환해놓고 이 친구 친밀도 계속 오를지 모르겠는데, 친밀도 오르겠지? 일단은 솔가레오로 계속 잡으면서 데기라스를 또 진화시켜봅시다. 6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가 루카리오 나이트가 있어요. 그 루카리오 나이트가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메가 진화 저 시킬 수 있단 말이죠. 일단 친밀도가 지금은 안 올라요. 33이 버려진 건가요? 아, 33이 너무 세가지고 솔가레오도 이제 레벨업 좀 시켜야죠. 지금 애가 밖에 돌아다니고 있는 게 맞겠지? 아, 돌아다니고 있는 거 맞네. 아, 맞나? 모르겠네. 모르겠어. 집 어떻게 지은 거냐고요? 저거 집 저거 잘 지었죠? 님들. 저거 엄청 잘 지었죠? 저거 말했잖아요. 저는 건축하는 사람이라고. 딱 제가 건축해서 지은 거죠. 그럼 잉어킹 한번 잡으러 가볼까? 따라와. 리오로 따라와. 잉어킹이 진짜 잘 나온다니까. 바로 몬스터볼 킥볼 잡히겠지.
잡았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 세 번째 미션을 한번 클리어해보자, 지금. 한번 용암에 넣어보도록 하죠. 그 다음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소환해서 속성이 바뀐지 확인해볼게요. 이 버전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 버전이 맞는 버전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큐레모는 지금 필요 없으니까 잉어킹, 오케이. 자, 잉어킹 두고 갑시다. 용암이 어딨지? 아, 그 용암이 어딘가 있었던 걸 기억나는데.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악마가 된 기분이네. 일단 여기다가 잉어킹 넣어볼게요. 자, 넣었어요. 자, 데미지 달았어요. 죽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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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님들 죽었어요. <laughs> 아니, 잉어킹 너무 불쌍해. 퀵볼을 많이 썼나봐. 퀵볼 진짜 많아. 과연 속성이 바뀌었을까요? 바뀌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소환해볼게요. 저게 속성이 바뀐 건가? 설마 잉어킹이 불타입으로 진화한 건가? 님들 잉어킹 불타입으로 변했어요. 아, 속성은 바뀌지 않아요? 이대로 진화를 시키면 되는 건가? 됐다. 아, 그러니까 저와 이 버전은 안 되는 것 같아. 이 버전은 안 되는 버전인 것 같아요. 아, 앱솔. 님들, 앱솔, 제가 앱솔 나이트 있거든요. 앱솔 나이트? 아, 나 이거 앱솔 진화도 보고 싶어. 완전 간지라니까요, 님들. 그리고 솔가레오 잠시 넣어놓고 삼삼드레 넣죠. 삼삼드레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삼삼드레. 일단은 그 미오르를 그냥 완전히 진화시키는 목적으로 해볼게요. 미오르를 한 3번만 진화시키면 되거든요. 영림, 와, 너무 세. 이게 다 원컴이야. 삼삼드레 진짜 너무 센 것 같아. 싸우기 메가 진화해놓고 물기라는 내 스킬을 씁시다. 오! 와, 앱솔, 와, 앱솔 완전 멋있어. 와, 뭐야, 왜 이렇게 커졌어? 뭐야, 이거 너무 커졌는데? 와, 잠시만. 야, 이거 무슨 도핑했냐? 잠시만, 도핑했냐고? 급수에 맞았어. 급수에 맞았다는 건 극이 맞았다는 건가? 와, 앱솔 완전 멋있어. 와, 이거 앱솔은 레벨업 좀 시키면 되겠다. 앱솔은 막 롱스톤 이런 애들 있죠. 롱스톤 이런 애들도 잡아야 돼. 이제 저 금속 머식 있거든요. 진화시켜놓고 해야 돼. 무장조다. 무장조보다는 황의조. 하하하하하. 아, 죄송해요. 뭐야! 마기라스가 그냥 그대로 있는데? 나 너무 작은데 얘가? 아, 근데 너무 작아. 마기라스가 그냥 통으로 있어요. 아, 근데 한번 퀵볼 던져볼까? 한번 그냥 장난삼아 한번 퀵볼 던져볼게요. 근데 잡히면 개꿀. 아, 그래, 잡힐 리가 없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큐레모 이런 애들 멋있잖아. 이름만 들어도 완전 간지인데 큐레모 봤을 때 어때요, 님들? 그냥 완전 못생겼어요. 큐레모 보시면은 진짜 못생겼어요. 아, 좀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와, 봐봐. 와, 앱솔 진짜 작아. 님들, 이게 앱솔이에요? 이건 앱솔이 아니야. 여러분, 저렇게 작은 애들은 진짜 잡고 싶지가 않아. TP로 가자고. 이게 레벨이 답이 아닌가? 레벨업 해가지고 저 여태까지 200 정도 올렸는데, 아, 이러면은 이상의 사탕을 한번 써봐야겠어. 그거 써서 몇 오른지 확인해보자. 5개나 있네. 아, 5개면 이걸로 그냥 진화시키자. 자, 한번. 자, 몇 오른지 확인해볼게요. 오! 님들 한 번만 진화시키면 되겠네? 이거 한 번만 먹이면 되겠다. 야, 진화하고 싶냐? 진화하고 싶으면은 나 따라와봐.
진화하고 싶으면 나 따라오지 마, 알겠지? 따라와? 따라와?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디서, 이 자식이 어디서 지금, 아, 좀 멋있는 배경에서 진화 좀 시켜보자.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오오오, 진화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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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한다. 오오오오오오, 빠밤 빠라바라. 오오오, 루카리오. 오, 용의 파동을 배웠어. 카리오로 진화했어요. 레벨 60. 오, 와. 아, 키는 딱 적당해. 나랑 키 비슷해서 딱 좋네. 루카리오 한번 메가나이츠 한번 볼게요, 님들. 아, 이제 이러면은 데기라스만 남았구만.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거 앱솔이 이거 메가 진화했을 때 엄청 커졌잖아요. 내가 봤을 때 루카리오 이거 메가 진화하잖아요. 와, 오늘 메가나이츠 두 개나 보네. 아, 상대는 조금 멋있는 애면 좋겠죠? 상대 좀 멋있는 애 좀 발견하자. 오, 맞네, 맞네. 화석 포켓몬이네, 화석 포켓몬. 자, 그럼 싸우기 메가진화 용의 파동 써볼게요. 허! 오! 진화해. 메가진화 커져라! 오! 와, 개간지. 와, 개간지. 와, 개간지. 와, 프테라, 프테라. 딱 완전 딱 적당히 커졌어. 이 정도면은 나 이거 겨울 체육관 이거 박살 낼 수 있겠는데? 루카리오 메가나이츠까지 봤어요. 와, 이제 남은 거는 이제 데기라스 진화밖에 없는 것 같아. 약간 진짜 격투의 약간 신 같은 모습이야. 그리고 또 이제 저 구슬이 또 많거든요. 폭파, 리자몽 나이트 X, 보스로라, 디안시. 와, 이거 디안시 얻은 건 진짜 대박이다. 강철톤. 아, 강철톤 얻고 싶은데. 이상의 꽃, 헬가, 거북왕, 뮤. 자, 어디 보자. 이제 이러면은 데기라스를 이제 또 진화시키면 되거든요. 레벨 55가 데기라스 진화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이상의 사탕이 3개가 있으니까 52까지 레벨을 진화시키고 나머지 3은 이 이상한 사탕으로 진화시키도록 할게요. 아, 힘들게 도착했다. 와, 진짜 너무 힘들게 도착했다. 야, 님들 너무 힘들게 도착했죠? 와, 힘들게 도착했어. 와, 드디어 왔다. 아, 맞아. 여러분들 기다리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 이제 레벨업 합시다. 아, 용린 0개인데 잠시만. 님들 앱솔 한 번 더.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맹독구슬. 이거 좋은 건가? 없어가지고. 야, 킥볼에 제발 한 번에 잡혔으면 좋겠다. 제발 한 번에 잡혀줘. 오, 잡혔다. 앙, 개꿀띠. 저기 보만다도 있다. 보만다와 리자몽의 대결이랍니다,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잠시만. 리자몽 왜 이렇게 커 진짜? <laughs> 아, 근데 이게 더 간지야. 작은 게 훨씬 더 간지난다. 와우. 보만다를 왜 마스터볼을 써요, 님들? 보만다는 이미 있어요. 일단 보스로라를 잡은 건 개꿀이에요, 님들. 이거 메가나이츠 해가지고 여러분들 또 여러분한테 또 보여줄 수 있어. 보만다 안 잡으시네요. 아, 보만다 잡았다니깐요. 님들 유튜브 영상 안 봤지? 안 봤지? 딱 봐도 안 봤네. 얘 진짜 세요, 님들. 얘 진짜 너무 세. 얘 진짜 센데? 응? 어?
어? 잠시만, 이거 잡았다고? 아, 님들 이러면은 보스노라 메가진화랑 한카리오스 메가진화도 볼 수 있겠다. 이러면은 이 보스몹 두 마리는 일단 다 클리어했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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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드디어 데기라스가 마기라스로 진화하는 그런 시간이 다와가고 있어. 아, 이제 진짜 다와간다. 프리저 에피소드는 언제 올라와? 오! 오, 진짜 진화한다. 드디어 진화한다. 얼마나 커지려나? 오, 아, 딱 적당하다. 딱 적당하다. 와, 크기 좀 보자. 아, 좀 작은데? 아, 좀 작아. 와, 일단은 여러분들 마기라스, 와, 진화시켰다. 집으로 가서 한카리오스 메가진화랑 보스로나 메가진화 한번 보도록 하죠. 오, 오, 에, 커지려면 커지는지 작아지는지가 가장 중요해. 커질지 작아질지. 아, 작아진다. 아, 근데 작아지는데도 이쁘네. 아, 이거 작아지니까 더 이쁜데? 와, 되게 깔쌈해졌어. 오, 진화한다. 오, 커졌다. 얘는 커지네. 와, 저 보스로나 메가진화 왜 이렇게 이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카리오스 메가진화랑 보스로나 메가진화도 봤는데, 아, 오늘은 진짜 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루카리오도 메가진화 시키고, 다음에는 세 가지의 새를 이제 한번 잡아볼 거고, 파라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고요. 다음 썬더가 될지 파이어가 될지 다음에 트위치 생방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 뭐야? 이게 있었어? 잠시만. 그때 알아나올걸.